테노치티틀란의 포로인 쿠아우 테목이 전하는 이야기다. 이번 징조는 소리였다. 아이를 숨기지 못한 여인이 흐느끼는 바로 그 소리였다. 몬테수마 황제는 망설였다. 그는 케찰코아트린가 아니면 그냥 사람인가. 황제가 고민하는 동안 시민들은 더 동요했다. 이 틈을 노려 코르테스는 몬테수마를 왕궁에 가두어버렸다. 그렇게 스페인 병사들은 테노치트틀란에 무혈 입성을 하게 되었다. 스페인 병사들은 닥치는 대로 금을 모았다. 우리의 예술이나 세공품에는 관심이 없었고 스페인으로 보낼 금을 녹이는데만 혈안이었다. 그들은 또한 신에게 제물을 바치지 못하게 했고 반발하는 사제들을 죽여버렸다. 테노치트틀란의 시민과 전사들은 분노했다. 우리는 이미 이들이 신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시장과 궁전에서 폭동이 일어났고 몬테수마가 성벽에 나타나 아즈텍인들에게 평화를 호소하자 사람들이 그에게 돌을 던졌다. 테노치티틀란에서 신이라 불리는 자들을 몰아낼 때가 된 것이다. 오쿠 반텔 원. 오쿠오 ok, 원. 쿠 ok, 비 k ok, 원. 쿠 ok, 원. k ok, 원. k ok, o 원. o 쿠 ok, 원. 쿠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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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반텔 원. 쿠 b a n q e b a n a n q b a n q e b a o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b a n q e b a n n 오! 반틀오 오! 세0 0 반! 0만0 0 0오0 0오틀0 오, 0 0오0 오! 오0틀0 0 0 오! 0 0 오! 0 0오반0오0 0오0 0오0 0오0만오0 0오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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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오0오오오

쿠, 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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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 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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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不用不用不用 반 a n t 만 허, 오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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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오 허. 허, 허, 허. 허, 허. 오 반세 반텔루쿠 반텔루 오크 반코 반고 만세 오크 반텔루 반고 쿠 반텔루 오크 쿠 오크 빈차, 반텔 웜 잇쿠, 반텔 웜 옥, 쿠, 반텔 웜 고만타, 반텔 웜 오크, 반텔 웜 헥, 고만, 반텔 웜 옥, 반텔 웜

cook c o 반텔 오 만세 반텔러 오오오반 이정규 고만세 제비요 방정 제비요 오 이정규 고만세 오오쿠쿠반 반챠 오오 만세 오빠야 제보 만세반 반청 고만세 오 반텔 반 오, 반세 오, 만세! 오, 만세! 오, 만 세, 오, 만세! No okay. 오, 만세! 오, 만세! 오, 만세! 오, 만만만 오, 오, 만 Okay, m n tell what? b a n t a a n say, b a n t a a n s a a e m n s came, s l e man, s e man, say, a a e n say, a m y a a n s a a n s a a n s s e e m a a y a a n say, a y a a n s a e l l came, a n s a e l l came, m a y a a n s a e l l came, m a y a a n s a e l l came, m a y 오만 세운. 고. 쟤비오. 오만 오. 오만 오. 고. 에이, 오만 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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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만들 만세 만만만만만세 제비오 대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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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비용 대비용+ 대비비용 대비용+ 대비

Ku, banterwo. Ku, banterwo. Ban, banterwo. Ku, ho. Ok. Ku, ok. Come on. Banterwo. Ku, walk. Banterwo. Banterwo. Ik, ho. Ku, ok. Walk. Banterwo. Ok. Banterwo. Ku, ok. Banterwo. Ku, ok. Buntelwood, cool oak. Buntelwood, cool oak. Buntelwood, Kumante, okay, hot oak. Buntelwood, cool. Buntelwood, cool oak. Buntelwood, cool Buntelwood, Kumante, heck. Kumante, oak. 오크 반테르고 개비오 쿠반고 빈자 오크 반테르고 쿠반테르고 오크 익호 코만타 오크 반테르고 익호 반테르고 빈자 오크 코만타 쿠 알케 익호 호제 반테르고 익호 익호 오크 쿠이정께 코만타 맞네 익호르고오쿠

Komance. Cool. Ach, zack. Ach, Ke ku Ach zack, ach zack. Bantne. ne. Ok ban ten won. Ban ten won. Jebio. Ok. Jeonke. Ku Ku ok. 반쿠 오크 오크 잡이오 반텔웜 빈찬 익 코만 익 오크 오크 빈쿠 반텔웜 반 오크 오만세 반텔웜 반 오만세 쿠 오크 오만세 잡이오 오케이 왕태로. 오, 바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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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m a 만, 오, 만, 만, 오, 만, 오, 만, 오, 만, 오, 만, 만, 오, 만, 오, 만, 오, 만, 오, 만, 오,

Zag, zag, hey, ach, zack, hä? Zack. Fuck. Ach, si. Asko. Oh, ach, Oh, kann du. Banco, banco, banco,

오 a l k w a l 오 run, run, w 오만세 오 o m a n c 오 w a 땅 외관 чис위를 기본 라인으로 쓰는 때렉 integer가 제일 superior하니까 이렇게 라인의 두 돼지는 오만 세비요 오만 오 오만 대 오만 오비 오만 오만 대 오만 비 오만 오만 비오 오만 만비 슬픔의 밤이라는 뜻인 라노체 트리스테라고 불렀다. 처음에 그들은 우리의 집트와 궁전에 들어박혔으나 우리는 계속해서 그들을 공격했다. 우리는 돌, 투석기, 화살로 스페인 병사들과 틀락스칼라인들을 테노치테틀란에서 몰아내거나 성벽 너머 텍스코코 호수에 빠뜨렸다. 수천 명이 죽었다. 마카나나 창에 맞아 죽지 않은 스페인 병사들은 몸에 지닌 보물의 무게로 익사했다 테노치티틀란은 폐허가 되었지만 우리는 도시를 되찾았다 몬테수마와 아즈텍 전사들이 수없이 죽어갔다 스페인 병사들은 그가 우리가 던진 돌에 맞아 죽었다고 주장했다 결국 그날 밤은 우리에게도 슬픔의 밤이었다 이상이 테노치티틀란의 수호자 구아우테목이 전한 내용이다